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주차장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 왼쪽 편에 이런 식으로 1열 주차로, 그리고 우측 편에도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다 1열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죠. 다 1열 주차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기준층 타입으로 보면은 이게 작은 평수부터 큰 평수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기준층 타입을 한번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기준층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인데 저는 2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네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정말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총 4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조금 매립으로 해서 거울 들어가실 수 있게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의자 편하게 신을 수 있게끔 벤치 형태로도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살짝 좀 높기는 한데 그래도 편하게 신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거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전실도 생각보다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중문은 보편적으로 삼연동 중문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미닫이로, 여닫이죠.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문도 굉장히 이뻐요. 이런 식으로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거실, 바로 거실이 보이고요. 거실 옆쪽으로 해서 주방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주방 구조도 굉장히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 보시게 되시면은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이 이면도로입니다. 막힘이 없는 이면도로이기 때문에 앞쪽 건물은 있긴 하지만 동간거리가 꽤 멀어서 의미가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고요. 여기가 이제 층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앞 건물이. 그래서 살짝만 올라가셔도 뻥 뚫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같은데 템파보드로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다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이 소파자리. 소파자리는 한 3, 4인용 소파까지는 무난하게 기역자로 리클라이너 쓰신다면은 5, 6인용 소파까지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은 거실폭도 깔끔해요. 예, 4m 20 정도. 작지 않은 거실폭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생각보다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여기 독특하게 홈이 나져 있어요. 이 홈이 뭔지 한번 보면은, 자, 여기 굉장히 이쁘게 이거 스타일러네요. 예, 스타일러가 이렇게 들어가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트월 옆쪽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스타일러 보면은 5구짜리입니다. 5구. 생각보다 큰 사이즈 스타일러가 삼성 제품으로 5구짜리, 5구짜리 좀 비싸거든요. 5구짜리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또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깔끔하게, 정말 이거 그냥 드레스 같은 데에 들어가면 좋은데, 자, 이렇게 막아 놓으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스타일러가 들어가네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 구조도 정말 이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11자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긴 한데, 이렇게 이쁜 거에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요리할 공간이 좀 적죠. 예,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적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 뒤쪽 같은 경우는 그냥 3구 쿡탑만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요리 공간. 자, 보시면 뒤쪽으로 원목 느낌으로 해서 깔끔하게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까지 들어가고요. 뒤쪽으로 해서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이거는 멀티 제품으로 하이라이트가 다 들어가게끔 또 준비가 돼 있고요. 후드, 히든 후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요. 설거지 하시면서 편하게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 TV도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하부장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대신에 이거 문 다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넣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도 사이즈가 나쁘진 않거든요. 아, 여기가 밥솥자리네요. 아, 밥솥자리 전자레인지 대신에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래서 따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식탁 이렇게 조금 이뻐요. 예, 이쁘게 구조도 좋고요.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끔 식탁 자리도 이쁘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네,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면 돼요. 예, 세탁기 건조기는 이 주방 옆쪽으로, 예, 여기도 공간 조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작지 않은 주방 옆 다용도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거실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포세린 타일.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이 좀 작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안방 작아도 됩니다. 예, 안쪽에 보시면은 붙박이 수납 공간하고 시스템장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어요. 정말 이뻐요. 정말 이쁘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시스템장에 붙박이, 그리고 건식으로 세면대가 밖으로 빠져 있습니다. 전 사실상 건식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고급스럽게. 자, 잠시 뒤에 부부욕실 안내해드리고요. 자, 안방 사이즈 봐도 안방에 말 그대로 침대만 있으면 됩니다. 아니면 화장대 정도? 예, 침대하고 화장대 정도만 있으면 좋고요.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갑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방이 3300에 3300에 3600이라는 안방 작지 않은 사이즈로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생각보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드레스룸 부부 욕실 들어가는 게 이렇게 문을 닫을 수도 있게 준비가 돼요. 네, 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이 비치지 않게끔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가면은 네, 건식으로 세면대 빠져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장, 네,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세면대가 건식으로 빠졌기 때문에 부부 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건식으로 뽑은 것 같아요. 변기하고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만 안쪽에 또 이쁘게 코너 선반 안 쓰고 매립 선반 썼습니다. 정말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이 건식으로 뽑으면은 장점이 이 부부 욕실이 작아도 샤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구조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 옆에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이는 방인데요. 생각보다 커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벽면으로 붙박이 하셔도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두 번째 방을 보게 되면은 사이즈가 보세요. 2600에 3400. 웬만한 집에 안방만한 사이즈가 중간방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이 쓰기에는 정말 넉넉하게 중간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별도로 입구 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었지만, 예, 이쪽에도 베란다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자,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아마 아파트 대피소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네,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하고 실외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도 배관이 시설이 없기 때문에 그냥 창고용으로, 이 세 번째 방 쓰는 분이 창고용으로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요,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예, 그렇게 작지는 않아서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예, 2800에 2600 정도. 무난한 방 사이즈로 자녀분들 어차피 여기서 세탁실 쓰실 거 아니기 때문에 가구 배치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 3개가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샤워 부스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샤워 부스로 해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매립 선반으로 고급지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정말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저렴한 가격에 좋은 호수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